한솔그룹의 지속가능 경영 현황과 주요 성과를 담은 2024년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국제표준인 GRI에 맞춰 상세하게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이번 보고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 구성됐습니다. 먼저 Sustainability Essential 파트에서는 우리 그룹의 핵심 ESG 이슈 및 성과를 보다 자세히 소개했고요. Sustainability Action 파트에서는 전반적인 ESG 경영의 정량적, 정성적 성과를 꼼꼼히 정리했습니다. 특히 이번 보고서에서도 작년에 이어 이중 중대성 평가 방식을 활용했는데요. 이중 중대성 평가란 기업의 경영활동이 환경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외부의 ESG 관련 이슈가 기업의 재무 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기업의 핵심 ESG 이슈를 뽑아내는 평가 방법입니다. 보고서 전문은 한솔그룹 및 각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해외 이해 관계자분들을 위한 영문판도 8월 중에 제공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세요. 매년 지속가능 경영보고서를 발간하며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에게 ESG 전략과 성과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는 한솔그룹. 앞으로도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전략 과제를 지속적으로 도출하고 추진해 ESG 경영 체계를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